자, 쌍곡선의 점근선 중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그랬습니다. 자, 이거를요, 그러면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니까요. 마이너스 묶을게요. y제곱, 여기 플러스 육 와이 되겠죠. 자, 일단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구는 우변으로 넘겨서 이렇게 구 이렇게 할게요. 여기에 완전 제곱식 되려면 이것도 사로 묶어볼까요? 이렇게 사로 묶어보면, 이렇게 묶어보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일 필요하죠. 플러스 일, 자, 마이너스 일인데 바깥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반의 제곱인 구가 필요합니다. 플러스 구, 마이너스 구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구가 되겠죠. 이렇게. 이거 계산하면은 오죠. 자, 오는 우변으로 넘기겠습니다. 그래서 오 빼주면 사. 그래서 결국 다 지워주면서 자, 이런 모양이 돼요. 자, 사로 나눠주고요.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x 플러스 x 마이너스죠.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이건 사분의 사는 이의 제곱이에요. 이의 제곱분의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또 일의 제곱 이렇게 써볼까요? 자, a제곱, 여기 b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거는 원래 있던 그 원, 원점이 중심인 쌍곡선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. 그러면 이 점근선도 마찬가지로 그만큼 이동합니다. 자, 점근선의 기울기는요. 우리 y는 뿔마 a분의 bx죠. 그래서 a값 일, b값 이니까 일분의 이에서 뿔마 이엑스인데 기울기가 양수인 거니까 y는 이엑스가 되겠죠. 자, 요 이엑스, 이엑스를 자, x축으로 일만큼, y축으로 삼만큼. 자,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요. 그러면 자, y 빼기 y 마이너스, 아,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이에 x축으로 일만큼이니까 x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y는 자, 이엑스 마이너스 이고요. 요거 삼이죠. 넘어가서 빼주면 마이너스 오 되겠네요. 이렇게입니다. 자, 이거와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이거 직선이죠. 이렇게. 자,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네요. 요 x절편만 구하면 되겠네요. y에 영 대입하면 x값 이분의 오. 이렇게. 넓이는 절대값 두 개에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해주면 되겠죠. 자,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해주면 사분의 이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